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윤리가 사실은 답이 있는 것 같아도 답이 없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사실은 우리가 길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곳을 향하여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이게 제가 어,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잘 모르겠는데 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지 어찌는지 모르겠지만 들었어도 한 번 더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아마 제가 까먹었으니까 여러분도 까먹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에, 이게 미국에서 공부하다가 이제 윤리 시간에 처음 들어갔어요. 제가 원래 윤리를 공부하려고 한 건 아닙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선생님한테 매료가 되어가지고 제가 윤리를 공부하겠다 생각하고 윤리까지 예, 가게 됐는데요. 예, 첫 시간에 이제 예, 예, 선생님이 들어와가지고 아직 노 교수님인데 선생님이 들어와가지고 아, 이제 한 가지 예, 사례를 던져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학생들 옹기종기 모여서 이제 토론하게 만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피에스, 피에이에스, 제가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는데 피에이에스라는 예, 뭐냐면 Physician Assisted Suicide라는 아, 그런 케이스를 하나 넘겨줍니다. 그래서 어, 의사가 어, 환자를 어, 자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문제, 이것이 윤리적으로 타당한가? 이것을 가지고 이제 서로 이제 이야기를 하게 합니다. 어, 환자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이제 죽을 병이 걸려서 더 이상 가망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워서 의사에게 말합니다. 아, 선생님, 내가 너무 고통스럽고 힘듭니다. 내가 죽고 싶은데 스스로 죽을 수가 없으니 나를 죽도록 도와주십시오. 뭐 약을 놔주시든가 편안하게 죽게 하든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했을 때 의사는 이 환자의 요청에 응답해야 하느냐 아니면 그것을 거부해야 하는가 가지고 이제 싸움이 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은 그래야 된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그러지 말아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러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의사가 생명을 살리는 직업인데 사람 죽이는 일을 도울 수 없지 않느냐. 그것은 의사로서의 본분에 어울리지 않는 행동이고 우리 윤리에 합당치 않다. 아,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어떻게 사람이 그것을 좌우하겠느냐. 아, 그것은 마땅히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아, 그것을 만약에 허용하고 그 사람을 죽는데 도와준다면 그 사람은 비도덕적인 것이다. 윤리적으로 합당치 않은 일을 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죠. 아, 그럼 그 반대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물론 그렇긴 하지만은 그 사람이 얼마나 고통스럽냐. 그 사람만 고통스러울 뿐만 아니라 가족도 고통스럽다. 언제까지 연명치료를 하고 언제까지 그 사람을 살려두어서 본인도 괴롭고 가족도 괴롭게 만드냐.
아, 환자도 하루 이틀 보는 것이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해가 지나봐라 얼마나 힘들겠냐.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얼마나 비용이 많이 들겠냐. 더군다나 이 의사는 다른 환자도 돌볼 사람이 많을 텐데 가능성도 별로 없는 사람 때문에 매달려서 다른 환자 어, 케어하는데 되게 소홀하다면 그거야말로 어, 합당치 않지 않냐. 그러므로 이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는 게 합당하다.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앞에 말한 것을 의무론이라고 하고 어려운 말로 의무론이라고 하고 뒤에 말한 것을 목적론적인 윤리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가지고 옥신, 각신합니다. 이거 가지고 옥신각신해요. 그래서 이쪽으로 하든지 저쪽으로 하든지 두 개를 절충하든지 아니면은 자기 원하는 대로 하든지 뭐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평생을 이제 씨름하는 그런 분들을 우리가 윤리학자다. 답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답이 없는데 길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바로 살겠습니까? 라는 문제에 부딪히면 우리도 비슷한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십이 장 이하에서 성도의 윤리, 성도의 일상의 생활에 대해서 가르친 내용의 일부를 제가 읽은 것입니다. 오늘 십이 장 이 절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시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인가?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는가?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살겠는가? 아, 그것을 우리가 생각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어떻게 하면 칭찬받는 그러한 아, 성도로 살겠, 살겠는가? 아, 그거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고 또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유명한 학자 중에 칼 바르트라는 조직신학자가 있습니다. 독일 사람인데요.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아, 그런데 예, 이 사람은 어, 보수 진영에서는 자유주의 신학자다 그래가지고 배척을 에, 받고 있고 또 자유주의 신학에서는 너무 보수적이다 그렇게 평가를 받는 그러한 아, 문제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이 로마서 강해라는 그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이 로마서 강해를 통해서 이 사람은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고 세계적인 명성을 그 주목을 받는 그러한 학자가 되었습니다. 이십 세기 최고라고 했잖아요. 에, 그러한 평가를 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구절을 어, 강해하면서 어, positive ethics하고 negative ethics라는 말을 썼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긍정적 윤리와 부정적 윤리라는 말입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는 무엇을 긍정하고 무엇을 부정하는가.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세상을 본받지 말라. 세상을 부정하고 세상 죄악을 멀리하고 무엇을 본받으라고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그것을 따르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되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의 윤리란 무엇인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그러한 하나의 인격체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사람이 될 것인가? 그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구 절 말씀을 먼저 보면은 이렇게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사랑에 거짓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랑에 거짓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없어요? 있어요? 어떻게, 어떤 것 같아요? 결혼하신 분들 어떤 것 같아요? 속았어요? 속았습니까? 어때요? 사랑이 변했던가요? 안 변해요? 정말요? 가슴에 손을 얹고? 사람의 사랑은 변합니다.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는 해도 달도 별도 다 따주마. 당신의 이상이 너무 아름다워요. 아, 그러죠? 그러다가 결혼 후에는 사랑이 변했다고 말합니다. 이상이고 뭐고 다 필요 없으니까 돈이나 벌어와라 이 왼수야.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슨 이상이 밥 먹여주냐? 사랑이 밥 먹여주냐? 돈이나 좀 벌어와라. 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랑이 변한다고 얘기를 해요. 예. 사람이 변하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전에는 안 그러더니 왜 지금은 그러냐? 아, 그러면서 티격태격 싸우기도 하고, 아, 실망하기도 하고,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사랑하는 사람은 추억으로만 남겨두는 게 좋아할 뻔했다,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결혼한 분들 대개 이게 손을 들어보라고 해요. 다시 에, 지금의 배우자와 결혼하겠냐? 그러면 몇 명이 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시험해 볼까요? 몇 명이 들 것 같아요?
네, 한 명 들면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는 사람의 사랑, 사랑의 믿음 이런 것에 실망을 하고 그것이 변하는 것을 보면서 많이 괴로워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변하죠. 사람의 사랑은 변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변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여기 사도 바울이 사랑이 변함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그래서 원어로도 이 사랑은 아가페라고 써 있습니다. 아가페. 아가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은 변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비록 사람은 변할지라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뭐가 이상하죠? 뭐가 이상합니까, 여러분? 일단 뭐 이상한 거 없는데 자꾸 지금 이상한 걸 발견하라고 강요하니까 괴롭습니까? 네, 뭐라고, 뭐가 이상하죠? 아, 간단, 단순해요. 보면은 악을 미워하고 선을 미워하는 거 반대가 뭐예요? 우리가 흔히 사랑하라, 선을 좋아하라 이렇게 썼으면 좋았을 텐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적지 않았습니다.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심에 속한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가 정말로 이 세상에서 윤리적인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첫 걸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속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에 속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는 사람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격이 변하는 것은 나 스스로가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 때에 내가 윤리적인 사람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격이 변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바로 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선에 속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선을 행하겠다, 내가 선한 사람이 되겠다 노력하는 거 가지고는 번민만 생깁니다. 괴롭기만 합니다. 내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죄책감만 듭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내가 정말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사랑에 매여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에 속해 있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에 속해 있을 때 나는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와서 세상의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내 목숨까지 버린다. 아, 그러므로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라. 그렇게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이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에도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께서 그분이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먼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치고 너희도 나와 같이 하라고 본을 보여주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는 자 되라 그렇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되는가? 바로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심 속에 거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그리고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가득한 사람이 되어야 그러한 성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담에 안에서 손을 새는 바가지 어떻게, 어떻다고 했죠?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도 샌다는 말이 있잖아요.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 샌다. 이게 부정적인 말로 이렇게 사용합니다만 우리가 이걸 거꾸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죠? 네. 우리 속에 사랑이 가득 넘쳐가지고 밖으로 흘러 넘치는 그러한 새는 바가지들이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새는 바가지가 되셔야 돼요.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았으면 이것이 세상에 나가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의 말과 행동과 생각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도록 여러분들의 인격이 변하는 역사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본을 보여주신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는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얘야, 내가 너를 사랑해서 이렇게까지 했다. 너도 그런 사람이 되어라. 너가 내 안에 내 말이 너 안에 거하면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줄 너희가 알고 내 안에 거하는 사람이 되라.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말 들어보셨죠? 예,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사랑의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사랑을 주고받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세상에 나가서 실천하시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안에서 연습을 잘 해야 됩니다. 이 안에서 연습을 잘 해야 돼요. 안에서 사는 바가지가 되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분만 만나면 사랑이 철철 흘러넘치고 새는 바가지가 돼가지고 기쁨이 넘치고, 그래서 세상에 나아가서도 그 바가지가 어디 갑니까? 또 새고, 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에 넘치는 그러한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것이 성도의 윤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주님의 선하신 가운데 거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을 바로 살아가는 첫 걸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상하게도 세상 사람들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선을 행합니다. 그런데 자기 이익을 위해서 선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잖아요. 그러나 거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내가 선을 행하겠다, 아, 그러한 마음이 드는 사람은 말이죠. 다른 사람에게도 선을 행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을 베푸는 그러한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으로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하고 선을 베푸는 것 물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이 말하는 윤리입니다. 그러나 그것 가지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합니다. 자기가 영광을 받을 뿐입니다. 자기 만족이 있을 뿐입니다. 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는 사람이 세상에 나가서 어디 악한 일을 하겠습니까? 선한 일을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러한 아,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께서 충만하게 받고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이 안에서 주의 사랑을 서로 나누는 그러한 형제 자매들이 되십시오. 이 연습을 잘하면 세상에 나가서도 세상에 나가서도 새는 바가지, 사랑이 널 철철 넘쳐 흔드는 그런 새는 바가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십일 절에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렇게 말하죠. 이것도 제가 말씀드린 건데 어떤 분이 말씀하셨잖아요. Enthusiastic. Enthusiastic. 자꾸 영어 쓰니까 괴로우시죠? En, in, 어디 안에 있다는 말이에요. Enthusiastic이 theos는 theos에서 나온 말입니다. 하나님 안에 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참으로 열심을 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열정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힘을 내는 그러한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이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자라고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자든지 깨든지 앉든지 일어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잘되고 세상에서 인정받고 세상에서 선을 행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정이 나에게 타오르기를 여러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됩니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 안에 거해야 됩니다. 이것이 먼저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고 해서 위대한 사람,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고 해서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거할 때 내 인격이 변화되고, 내 인격이 변화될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그 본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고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그러한 거룩한 선은 배가 바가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성도들이 되십시오. 사마천의 사기에 그런 유명한 글귀가 있답니다. 오늘 아침에 그 말씀 도의불언 하자성애라는 말입니다. 도의불언 하자성애가 무슨 말입니까? 복숭아꽃, 오약꽃은 말이 없지만 그 아래 오솔길이 자연스럽게 생긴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복숭아꽃, 도약꽃 복숭아꽃, 오얏꽃 향기, 그 향기가 너무 아름다워서 아무 말 안 해도 그 안에는 사람들이 들락날락거리기 때문에 조그만 웃음들이 생기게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격이 그 속에서 채워지면은 아무 말이 없어도 사람들은 거기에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모여서 감명을 받고 사랑을 나누고 존경하게 되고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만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성도들, 그와 같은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속에서 정말로 오늘 전도사님 잠깐 기도했는데요. 그와 같이 예, 가만히 자연스럽게 행동해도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뿜어나오고 하나님의 사랑이 묻어나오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다 자기가 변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변화시키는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의 삶 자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에 풍덩 빠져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에 완전히 몰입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가운데 참된 열정이 생겨나고 의미 있는 열심이 생겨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도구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고 여러분에게도 좋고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하고 이 땅에 유익을 끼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윤리입니다. 세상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서 혹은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서 자기의 의무를 다하는 것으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윤리는 무엇입니까? 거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면 우리에게도 유익이요 많은 사람에게도 유익이 끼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이 말하는 성도의 윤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그리고 십 절에 형제들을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해라. 서로 먼저 해라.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니까 서로 먼저 해라. 시간적으로 말하면 내가 먼저 서로라는 얘기입니다. 공간적으로 얘기하면 피차간에 사랑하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먼저 하십시오. 주님의 사랑이 먼저 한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먼저 하는 사랑이 되시길 바랍니다. 앉아서 받아, 어, 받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가서 손을 내미시기 바랍니다. 먼저 가서 사랑한다고 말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친구를 사귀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앉아서 받는 사랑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은 먼저 가서 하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사랑이었고 그것이 주님의 사랑을 본받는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윤리적이게 만듭니다. 이것이 성도의 윤리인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 있으면 열정이 불타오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그러한 목적이 생기면 우리의 삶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실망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따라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라고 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이 없다면 우리는 쉽게 무너지고 망가질 것입니다. 우리는 초점을 잃게 될 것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 그러나 우리는 어느 방향으로 갈지 분명히 목적지가 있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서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망하지 않고 그 길을 향하여서 중심을 잡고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늘나라의 소망 있는 그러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에 항상 힘쓰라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고 그 사랑에 거하면서 세상에 나아가서 형제를 서로 사랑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주님의 본을 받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잃지 말고 초점을 잃지 않고 끝까지 견디면서 우리 신앙의 경주를 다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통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교통하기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항상 기도하고 앞에 나와서 주님의 능력에 줄을 대고 모든 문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우리가 주님 앞으로 더 큰 새로운 능력과 힘을 얻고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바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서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정말로 세상에서 칭찬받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세상의 윤리는 무엇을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성도의 윤리는 분명합니다. 우리의 윤리의 출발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신실하심, 선하심입니다. 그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때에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도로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 가운데 열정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겠다는 다짐과 열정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하늘나라의 소망을 품고 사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이 길을 경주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의 능력의 줄을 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능력이 부족해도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가면은 주님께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도 주시고 비전도 주시고 힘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사도 바울의 권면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정말로 성도답게 윤리적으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하여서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의 윤리적인 근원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에 잇대일 때 우리가 그러한 성도가 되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삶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이 사랑을 실천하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이루어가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온전히 변하지 아니하는 거짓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에 잇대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겠다는 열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열정에 이끌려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에 기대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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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